제3기 여직장인 제자반 박행운입니다. 저는 하나님께 온전히 나를 드리자는 마음으로 제자훈련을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의 총량이 있다면 저는 턱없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제자훈련을 하면서도 제 시간과 삶을 드리고자 노력했습니다. 훈련 큐티를 할 때 자료를 많이 찾고 많은 분량의 훈련 큐티를 제출할 때 말씀 연구가 과하다는 지적 아닌 지적에도 하나님께 더 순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 기도는 어떠한 소리에도 흔들리지 않고 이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게 해달라고, 어떠한 것에도 욕심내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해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제자훈련은 온전한 제자의 기초, 성경 교리와 제자의 삶을 공부하고 관련 도서를 읽고 훈련 큐티를 묵상하면서 말씀을 깨달아가는 영적인 기쁨이 더해짐에 감사했습니다. 9월 어느 날 날생 큐티를 하다 생각들이 실타래에서 실이 이어지듯 계속되었습니다. 이것이 묵상이구나 하는 생각에 감사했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사실적 이해를 뛰어넘는 것이 뛰어넘지 못함에 늘 답답했었는데 그날 이후 묵상하는 것이 짐이 되지 않았습니다. 제자훈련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었습니다. 10개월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4월에 시아버님의 간암 발병으로 병원을 오고 가는 강행군에도 하나님께서는 훈련을 놓지 않게 하셨습니다. 24시간을 어떻게 그리 쪼개서 시간을 사용할 수 있었을까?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었으면 할 수 없었습니다. 한 달 만에 시아버님께서 돌아가시고 장례의 모든 절차를 마친 날 저는 바로 예배로 돌아와서 훈련의 자리에 앉았습니다. 육체의 힘듦은 극에 달했지만 마음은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었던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여름이 시작되는 6월 딸이 취업하여 첫 출근을 하였고 훈련의 강도가 깊어갈수록 직장의 업무는 기본적인 일만 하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은 저의 수고가 더해질수록 결과는 더 좋을 수밖에 없으나 저는 더 많은 학생을 가르칠 시간과 물질에 욕심을 낼 수가 없었습니다. 급여는 줄어들었지만 마음은 평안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안에 주셨던 평안의 마음 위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채워주셨습니다. 남편은 남편 몫의 상속분으로 제 명의의 아파트를 구입해 주었고 현금의 일부도 통장으로 넣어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집중하는 자에게 은혜 주시는 분임을 저는 삶으로 경험하였습니다. 또한 제자훈련은 가족과 함께한 훈련이었습니다. 저는 훈련을 위한 도서나 성경 주석을 주문할 때마다 남편에게 부탁하였는데 남편이 복음을 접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생활 과제로 세족식을 요청하였을 때에는 남편과 딸의 발을 씻어주며 기도하였고 사랑의 언어를 확인하며 남편이 듣고 싶은 말을 하게 하셨고 남편 또한 저에게 참 많은 것을 해주고 있었음을 하나님은 알게 하셨습니다. 훈련생에게 주어진 숙제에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받은 은혜는 또 다른 도전을 소망케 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가족과 함께 제자훈련을 달려오게 하셨고 동역까지 이끌어 주셨습니다. 여직장인 제자반 8명의 훈련생은 베드로, 요한, 안드레, 빌립, 나다나엘, 마태, 디두모, 다대오, 유다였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말씀이신 예수님을 삶으로 살아내는 일에 훈련생들은 서로의 거울이 되어 깎여지고 채워지고 위로하고 그리고 사랑하였습니다. 평생의 영적 동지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훈련 과정 안에서 힘든 마음에 전화로 펑펑 울던 저를 위로하고 기도해 주시고 가정과 훈련을 위해 늘 기도해 주신 두 분의 기도 후원자님, 가정 오픈을 할 때 그리고 아웃리치를 준비할 때 도와주신 중등부 교사 선생님들까지 동역자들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11월부터 저는 새벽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성도의 연합이란 무엇인가? 나는 어디까지 낮아지고 수용해야 하는가라는 내적 질문을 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저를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셨습니다. 기도하고 묵상하면서 지금껏 제자훈련 과정에서 암송했던 말씀과 훈련 큐티를 통한 말씀으로 하나님은 답을 주셨고 그 말씀으로 저를 위로하시고 일어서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 제자훈련을 통해 가장 큰 유익과 기쁨으로 저를 바꾸어 가셨습니다. 제자훈련을 마치고 난 뒤에 많은 시간들을 허투루 보내지 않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새벽 기도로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2025년도에도 말씀과 기도와 예배로 하나님께 더 집중하는 성도로 말씀의 터 위에서 복음을 전하며 한 영혼을 위해 한 영혼을 가르치고 전하는 작은 예수로 서 있고자 합니다. 주님의 말씀처럼 자기를 부인하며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는 순종의 제자로 계속해서 전진하겠습니다.